중보기도의 시간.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내 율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네 입에 두느냐. 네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네 뒤로 던지며 도둑을 본즉 그와 연합하고 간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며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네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시편 50편 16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3월 두 번째 월요일 오후 중보기도 시간을 진행하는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입니다. 중보기도 시간은 우리의 삶의 현장인 미국 사회와 우리의 조국 한국을 위해, 그리고 이민 사회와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선교사님들 위해 기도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항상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 제목이 있으신 분은 714-484-1190, 714-484-1190으로 전화해 주시거나 카카오톡 AM1190 미주복음방송으로 검색하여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모든 청취자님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을 먼저 미주복음방송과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해 주신 분들을 위하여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중보기도 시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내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워주시리라 말씀하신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 앞에 저희들의 마음을 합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저희들의 연약함과 부족함과 아픔과 아버지 막힘과 답답한 모든 문제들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역사하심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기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바라옵고 원하기는 우리 미주복음 방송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미주복음 방송이 32여 년 동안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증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적인 항공모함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이영선 사장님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이 미주복음 방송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모든 스태프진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방송 선교를 위하여 후원하시는 모든 후원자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시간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 기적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능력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치유의 시간이 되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복된 시간, 하나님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는 모든 중보기도의 아버지 성도님들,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 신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기도할 때 새 힘, 새 능력 얻게 하시고 성령으로 뜨겁게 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시고 아버지 은사로 강하게 하여 주셔서 전 세계는 아버지 나의 교우다, 하나님 부흥운동의 진원지가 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제목은 먼저 우리 차세대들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차세대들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대해서 소망을 잃지 않고 계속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는 자녀가 있을 때 그들은 결코 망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하나님의 기도하는 자녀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차세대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제목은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은 시편 50편 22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차세대들, 이 월요일날 출발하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혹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는가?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에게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찢으리라, 심판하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구원받을 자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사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먼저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우리가 차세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냐면 성부 하나님을 잊지 않도록, 성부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면 우리가 찬송이 새로워집니다. 찬송이 기뻐집니다. 찬송이 우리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하심, 하나님이 높으신 하나님인 것을 깨닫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쁘게 또 마음을 다하여 찬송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을 잊지 않는 자고, 우리가 찬송할 때 정말 마지못해서 찬송하고 억지로 찬송하고 기쁨이 없이 찬송한다면 우리가 찬양드릴 하나님을 혹 잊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이켜봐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잊지 말고 기쁘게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 차세대 위해서 기도해야겠고요. 두 번째로 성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는가. 오늘 여러분, 성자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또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 우리의 고통과 저주 가운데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성자 예수님, 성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수 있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죠. 오늘 우리는 우리 성자 하나님을 잊게 되면 기도하지 않게 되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오늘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저주의 문제가 해결되고 또한 우리의 고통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자 예수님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도하는, 환난 날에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고, 마지막 성령 하나님을 잊지 맙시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죽을 때까지 우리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역경과 어려움을 당해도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심을 믿고 신령과 진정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 차세대들, 우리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나가는 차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차세대들, 자녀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성부 하나님을 잊지 않고 마음을 다하여 아버지 정성껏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성자 하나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는 줄 믿습니다. 주여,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환난 날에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길 바랍니다. 주님, 성령 하나님 잊지 않게 하셔서 항상 함께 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 깨닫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기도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주님 감사하며 하나님을 잊지 않고 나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차세대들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기도할 제목은 우리가 치유를 위해서, 아픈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이 될 때마다 저는 마음이 떨립니다. 오늘 주님이 어떤 역사를 일으키실까? 주님이 어떻게 치료하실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 앞에 마음을 찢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시고 역사하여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더욱더 우리 마음을 찢고 더욱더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부족함, 연약함, 교만함, 욕심, 탐욕 이런 세상적인 것에 우리 자신들이 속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주여 이런 모든 것에서부터 아버지 해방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질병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이 우리를 치료하십니다. 살아계신 주님이 오늘 이 시간에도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아프신 모든 분들 이 시간에 성령의 불로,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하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익명의 청취자가 남편의 알코올 중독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도 덕분에 남편이 오랫동안 결심하지 못했던 알코올 중독 치료를 시작하기로 마음먹었고 오랫동안 제가 바라왔던 가정예배도 시작하게 된 이 모든 가정이 이미 기적입니다. 사실 그동안 몇 년째 지속된 남편의 알코올 중독 문제로 그것에만 집중되었다가 최근 남편의 중독 문제가 해결된 후에 우리 가정의 다른 문제들이 모습을 드러나는데 제 마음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가정은 소통의 부재로 가족의 모양은 하고 있지만 온전치 않은 상태임에 분명합니다. 저는 어디서부터 이것을 해결해 나가야 할지 너무 어려워서 가정예배로 하나하나 회복해 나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족이 기쁜 마음으로 가정예배를 드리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제가 큰 아이의 자폐증 치료에만 집중한 사이 남편과 둘째 아이는 마음의 문이 닫힌 것 같습니다. 지금 가정의 균형이 깨진 것을 함께 말씀으로 서로 마음을 만지면서 치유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남편이 그 알코올 중독이 치유되고 가정예배가 되어지고 또 둘째가 마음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치유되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 부탁해 왔습니다. 우리 몬트클레어 병원에 새로 오신 이선덕 목사님, 오울선 어머니 잘 치료받고 빨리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또 김영희 성도님 정신적으로 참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제시카 어머니, 이병준 어머니, 아버님 위해서 기도 부탁해 왔습니다. 또 익명의 청취자가 오래전부터 양쪽 무릎에 염증이 있어서 물이 차 있어서 기도하며 치료를 받고 있는데 고쳐지거나 나아지지 않고 왼쪽 무릎에 염증이 돌아다니면서 쑤시는 통증 가운데 있는데 해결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 부탁 들어왔습니다. 우리 한추자 사모님 딸 수지가 작년 Thanksgiving 때 1차 뇌종양 수술을 받고 2차가 이제 부활주일 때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우리 김진영 청취자님 여동생 보경이가 우울증으로 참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삶을 포기하지 않고 계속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했던 우리 박정만 형제님, 또 김은경 선교사님, 강병원 우리 형제님, 박정원 형제님, 또 최영원 형제님 등 위해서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또 모든 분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픈 분들 아픈 데 손을 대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치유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옵소서. 모든 질병이 떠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아픈 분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으실 것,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말씀하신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아픈 분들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 놀라운 치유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주님이 채찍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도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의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예수의 생명, 예수 능력, 예수 권세가 오늘 이 시간에 모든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분들 머리 위에 주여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예수 보혈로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로운 힘과 능력이 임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주여 머리가 아픈 분, 뇌에 문제가 있는 분, 눈에 문제가 있는 분, 코에 문제가 있고 아버지 하나님 입에 목에 하나님 아버지 임파선에 문제가 있는 분들 오늘 이 시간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귀에 문제가 있는 분, 귀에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폐에 문제가 있는 아버지 폐병이 낫게 하시고 결핵이 낫게 하시고 폐암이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위궤양, 위암, 아버지 위에 모든 하나님 소화되지 아니하는 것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느니 깨끗하게 낫게 하시고 간 12장, 치장, 아버지 여러 췌장, 하나님 아버지 소장, 대장 모든 질병들 오늘 이 시간에 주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척추의 모든 질병이 낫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뼈의 모든 질병이 낫게 하시고 근육의 모든 질병들이 낫게 하시고 감기 기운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모든 질병들이 낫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정신적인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영적인 모든 문제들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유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능력의 불로, 치유의 불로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놀라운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새 능력을 얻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이 오늘 이 시간에 충만하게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 도와 주옵소서. 알코올 중독으로 고생하고 있는 이 가정 하나님이여 치유하여 주옵소서. 알코올 중독을 갖게끔 하는 모든 어둠의 세력은 떠나게 하시고 그 자녀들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하나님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가 임하여 소통하는 역사, 하나가 되는 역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역사가 이 가정 가운데 임하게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몬트클레어 병원의 이선동 목사님, 오윤선 어머니 잘 치료되게 하나님 회복하는 역사 있게 하시고, 요실금으로 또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힘든 가운데 있는 김영희 아버지, 또 제시카 어머니, 이병준 아버님을 축복하여 주셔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익명으로 오랫동안 아버지 양쪽 무릎에 염증이 있어서 치유받지 못하고 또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이 싸우니 하나님이여 그 양쪽 무릎에 아버지의 염증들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하게 낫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주자 사모님 딸 수지를 축복하시고 지난 생스기빈 때 뇌종양 1차 수술을 은혜 가운데 잘 끝마치게 하시고 2차 수술 부활절 때 아버지 받으려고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기적이 일어나고 완전하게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에 있는 여동생 보경이를 위하여 기도하는데 우울증이 심한 가운데 있사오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우울증이 해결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시고 소망 가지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박정면 형제님 아버지 암이 재발되지 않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김은경 선교사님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새로운 능력들이 나타나게 하시며 강병원 형제님 마비되었던 모든 것들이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박정원 형제님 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시고 최영원 형제님 암의 모든 치유를 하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으로 치유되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 하나님이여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깨끗하게 낫는 역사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주여, 오늘 이 시간에도 살아계신 하나님, 치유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놀라운 손길로 어루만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모든 질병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해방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새 힘과 능력을 가지고 승리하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가 <clears throat> 산 호세 새소망교회 위해서 기도 부탁드려 왔나요? 40년 된 교회인데 오랜 기간 담임 목사님 공석에 있는 동안에 얼마 남지 않는 성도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 오렌지 카운티의 부목사로 섬기던 김한석 목사님이 교회 담임으로 청빙받게 되었는데 우리 교회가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 부탁해 왔습니다. 지난 우리 박재만 목사님 장례식이 지난 수요일에 잘 끝마쳤고요. 또 금요일에는 서영은 장로님 장례식이 잘 은혜 가운데 끝마쳤는데 그 가정 하나님 유가족들 위로하여 주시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아동보호법 주민 발의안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는데 아동보호법 발의안이 잘 될 수 있도록 또 3월 18일 날 주님의 빛 교회에서 자녀 또 부모의 법 권리에 대한 세미나가 있는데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산호세 새소망교회를 축복하시고 또 새로운 목사님 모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아동보호법 주민 발의안 서명운동들이 각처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이 서명운동에 많은 분들이 동참할 수 있고 목표한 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지난 주간에 오렌지 카운티 교회비의 아버지 회장 아버지 하나님 박재만 목사님 장례 천국 환송 예배가 은혜 가운데 끝마치게 하시고 서영원 장로님 천국 환송 예배 은혜 가운데 끝마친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시고 더욱 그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3월 18일 주님의 빛교회에서 법 세미나가 있사오니 하나님 그 세미나 가운데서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4월달에 대한민국 총선이 있사오니 하나님 그 총선 가운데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이 선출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미국이 대선이 있는데 하나님 함께 하시고 각처에서의 전쟁들이 아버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전 세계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우리 선교사님들 하나님이여 은혜 내려주시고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아버지의 사명을 감당하며 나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사순절 이제 중반이 넘어가고 있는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여 은혜 내려주셔서 더욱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을 잊지 아니하며 주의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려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영광 돌리는 복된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는 동안에 벌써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이미 들으시고 응답해 주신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세리토스 충만교회 김기동 목사였습니다. 기술의 이수영 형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